오봉저수지 쪽으로 왔습니다. 와, 그래도 물이 이만큼 찼네. 가뭄 걱정 없이 놀다 가십시오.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어디 가시나요?
요 몇 달 동안 이제 저 강릉이랑 속초 이쪽에 비가 안 와가지고 가뭄이 생겼었잖아요. 저번 주에 비 왔을 때도 강릉만 떼고 비가 왔대요. 근데 오늘 비는 강릉까지 다 이제 적셔져가지고 이제 가뭄을 좀 끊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양의 비가 오기를 기대하면서 강릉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강릉 가뭄 멈춘 기원 여행입니다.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진짜 강릉 사람들은 본인들이 생활하는데 필요한 이제 물 같은 게 실제로 여행객들 와서 물 좀 그만 써라 라고 하는 여론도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 강릉에 있는 이제 숙박업을 하시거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솔직히 조금 안 좋았죠. 불경기였죠, 사실. 호텔이나 이런 숙박업소에서 취소건들이 엄청 많았대요. 내가 샤워를 해야 되는데 샤워도 못하고 자지 않을까, 물놀이 했는데 씻을 물이 없다 그러면 어떨까.
아파트도 단수하고 그랬대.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 강릉도 아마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금요일날 오후에 급하게 한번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퇴근하고 가려니까 좀 피곤하긴 한데 제가 또 이제 강원도 태생 사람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조금 활성화가 이제 다시 될 수가 있도록 기대하면서 가는 여행이에요. 강릉에 도착을 했고요. 비를 맞아서 조금 <laughs> 이렇게 머리가 젖었습니다. 그래도 내일 오봉저수지에 가면은 이제 물이 조금 더 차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밤을 편안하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숙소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나왔는데요. 지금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면 조금 보이실라나? 비가 엄청 많이 옵니다. 이제 강릉이 길고 길었던 가뭄이 끝나는 건가 싶습니다. 약간 주변에 찾아보니까 근처에 맛있는 집이 햄버거 집이 있더라고요. 파머스 키친이라는 집인데 그냥 이 주변에서 구글 평점이 좀 높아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 많이 온다.
그러니까 비가 엄청 내려.
그래도 반가운 비네.
비 엄청 많이 내린다.
어니언 튀김.
어니언 튀김은 그래도 엄청 빵빵하다. 버거킹보다 좀 더 큰 것 같아. 뭔가 이렇게 생긴 게 광고에서 나올 법하게 햄버거가 생겼어. 프랜차이즈긴 한데
그냥 강원도밖에 없어.
아, 강원도밖에 없어 이게? 너무 맛있어. 밀크쉐이크도 엄청 달지 않고 진짜 맛있다. 아, 일단 지금 저거 햄버거 먹고 혈당 스파이크를 느끼고 있어요 지금. 이런 게 여행이 아닐까 싶어 나는.
맞아.
오, 대박. 강릉시내 제한급수 시행 중인 아파트에 대한 상수도 공급은 금일부터 오전 오후 6시에서 9시까지 3시간씩 공급한대.
우와.
비가 와가지고 좀 개선이 돼가지고 이런 게 뜨는 거 아닐까?
그러네.
대박. 확실히 비가 어제 진짜 많이 오긴 했거든. 밤에 내내 내리고 아침에도 내리고 하니까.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내린대.
맞아. 일단 오봉저수지에 물이 얼마나 찼나 한번 보자.
맞아.
뭐해? 아니, 우산 쓰는 게 의미가 없어. 아, 추워. 근데 비가 많이 그쳤다, 아까보다.
제가 약간 병이 있어요.
무슨 병이야?
비둘기들을 보면은, 갈매기들 보면은 또 새우깡 쇼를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욕심이 좀 있습니다.
비둘기 아니라 갈매기. 새우깡 하려고?
갈매기를 데리고 놀아볼까요? 멋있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쟤네들이 과연 반응을 할까요? 애들이 날기 시작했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와. 갈매기를 불고 다니는 남자.
갈매기를 몰고 다니는 휴가맨입니다.
파도가 뭔가 더 세진 것 같아. 아, 비는 이제 그쳤어, 거의.
그러니까
바람만 불어. 비가 그래도 많이 와야 되는데.
비도 조금 계속 오고 있어요. 바람이 불어가지고 일단 카페로 가보겠습니다.
형 맛있는데. 메론빵 되게 맛있게 생겼어.
카페에는 사람이 많이 있네요. 3층까지 꽉 차 있어요, 사람들이. 관광객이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 강문해변 이런 데는 수요가 많고 관광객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봉 저수지를 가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많다, 사람들이.
현장
물이 있나 없나 보나 봐, 사람들이.
그니까 사람들이 와서 보네.
아, 여기다가 세워놓고 사람들이 와서 보나 봐.
오봉 저수지 쪽으로 왔습니다. 그래도 계속 아직까지 저런 호수 같은 걸로 물을 더 채워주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인데 아직까지도 물이 많이 없긴 해요. 비가 오더라도. 원래 저기 저 검은색 선까지가 물이 차 있어야 되는데 그 정도 물이 안 차 있는 것 같아. 그래도 저번에 보니까 이거보다 안 차 있었죠. 완전히 깡 말랐었는데 훨씬 낫네.
맞아.
저희가 있는 곳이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와서 지금 오늘같이 날에 비가 오니까 와가지고 아, 조금 더 찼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다들 얼마나 찼나 보러 오신 거.
얼마 비가 많이 왔었으니까. 저 위쪽을 보면은 아예 아직까지 메말라 있어요. 저기까지도 원래 물이 조금 차 있어야지 이제 농업용수로도 좀 쓰고 가뭄이 좀 어느 정도 해결했다고 생각을 할 텐데, 아, 이 정도 비로는 좀 택이 없는 것 같아.
비가 가랑비처럼 오다 보니까 사실 우산도 필요가 없어. 비가 더 많이 와야 될 텐데.
비가 앵간히 와가지고는 이게 안 찰 것 같은데? 완전 폭우가 엄청 내리거나 그래야지만 좀 찰 것 같고, 3시부터 8시까지는
비가 어제 7시까지 안 오고 강수량이 8시부터 2mm, 다음날은 또 멈췄어.
거의 없네. 그 다음은 마이너스 또 비 안 와? 아까 저기 밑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물이 찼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요 위에 올라와서 보니까 한참 모자르긴 하네. 저기 있으면서 이제 여기 주민들 분들도 이 도로를 지나다니면서 다 멈춰가지고 사진 한 번씩 찍고 가고 영상 한 번씩 찍고 이 상황들을 한 번씩 보시는데, 진짜 찐 주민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와, 그래도 물이 이만큼 찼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리고 옆에서 얘기를 조금씩 들어보면은 뭐 관광객들이 와서 물 다 쓰는 거지 약간 이렇게 얘기하시는 어르신분들도 계시고, 또 그렇지 않고 아, 비가 많이 와야 되는데 진짜 아, 비가 벌써 그치냐, 한 일주일은 더 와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바람을 가지신 분들이 대부분이시긴 하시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어제 비가 엄청 많이 맞았잖아. 근데도 불구하고 진짜 이만큼밖에 안 왔어.
그러니까 예보에서는 계속 하루 종일 그냥 강릉에 비가 오겠구나 했는데,
제가 옆에서 듣기로는 여기 있는 물을 어느 정도 차야지 이제 그걸 가지고 저 위쪽에서 이제 정수를 해서 우리 생활 용수를 뿌려진다고 합니다.
조금 마음이 아픈 게 오시는 분들의 표정이 다들 안 좋아.
가장 최근에 오셨던 분들은 완전히 마른 땅, 물이 하나도 없었다 라고 했는데 지금 조금이라도 지금 차 있으니까 아, 그래도 이번 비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찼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
맞아. 이게 오랜만에 강릉에 이렇게 비가 온다 그래서 기대를 했는데 가뭄을 해결하기에는 아쉬운 양이네요.
그치. 그래서 막 아직까지 이제는 가뭄 걱정 없이 놀다 가십시오 라고 하기에는 상황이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서울에는 그렇게 비가 많이 왔는데 어떻게 강릉만 너무 안 오니까 빨리 이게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아, 정말 아쉽다.
사실 그 전에도 계속 강릉이 이런 가뭄이 있긴 했었대. 근데 이번에 좀 크게 터진 것 같아요.
다시 원래 우리가 아는 여름 하면 떠오르는 그런 휴양지, 겨울바다 보러 가는 그런 휴양지, 그런 관광 쪽으로도 조금 활성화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맞아.
이번 주말 강릉 여행 한 줄로 요약하면은 많은 기대를 안고 왔지만은 아쉬운 상황. 오늘 여행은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다음 여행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힘이 됩니다. 안녕.